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가 한 단계 더 성숙해졌음을 보여주는 결과물이다. 전작의 탄탄한 기반 위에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주행 품질, 그리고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진화했다. 외관은 균형 잡힌 비율과 당당한 자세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제네시스의 상징적인 crest 그릴은 더욱 넓고 자연스럽게 통합되었으며 얇아진 쿼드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고급스러움을 더한다. 보닛과 도어의 섬세한 캐릭터 라인은 근육질의 바디를 강조하고 완만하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은 쿠페 같은 실루엣을 만든다. 크롬 장식은 과하지 않게 사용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유지하고 후면부는 새롭게 디자인된 리어 램프와 범퍼로 차체 폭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준다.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조명 시그니처는 주야간 모두 강한 존재감을 발산한다. GV80의 외관은 스포티함과 품격을 절묘하게 조화시켜 BMW X5나 메르세데스 GLE 같은 유럽 경쟁 모델과 당당히 맞선다. 실내에 들어서면 정숙함과 장인정신이 공존하는 분위기가 느껴진다. 실내는 미니멀하면서도 따뜻한 감성으로 구성되었으며 거의 모든 표면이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다. 나파 가죽, open pore wood, brushed 알루미늄이 조화를 이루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품질이 탁월하다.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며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 기능을 하나로 통합했다. 버튼은 최소화되고 터치패드와 다이얼 컨트롤러가 조작 편의성을 높였다. 시트는 안락함과 지지력을 모두 갖췄으며 앞좌석에는 마사지 통풍 기능이 포함된 multi contour 시트가 적용된다. 2열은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을 제공하며 3열은 단거리 이동에 적합하다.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 거의 들리지 않는다. 실내 조명과 렉시콘 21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은 이동 자체를 하나의 경험으로 만든다. Powertrain은 2.5L 터보 4기통과 3.5L twin-turbo V6 두 가지로 구성된다. 두 엔진 모두 업그레이드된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이전보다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구현한다. V6 모델은 최고 출력 약 380마력, 최대 토크 54kgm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6초 안에 도달한다. 출력은 일정하게 이어지고 저속 토크 반응이 더욱 개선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여유롭다. 주행 중 노면에 따라 댐핑을 자동 조절하는 어댑티브 서스펜션은 안정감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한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롤링이 잘 억제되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이 강조된다. 조향감은 묵직하면서도 정확해 고속 주행에서도 자신감을 준다. GV80은 스포티한 주행보다는 정제된 움직임과 여유로운 승차감에 초점을 맞춘 SUV이다. 연비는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수준이다. 2.5 터보 모델은 복합 약 11km/l, 3.5 V6 모델은 약 9km/l을 기록한다. 경량화 소재 적용과 공력 성능 개선으로 효율성이 향상되었다. 유지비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에 비해 합리적이며 5년 보증과 제네시스 valet 서비스, 픽업 및 delivery 서비스가 제공되어 편의성이 높다. 신뢰성은 브랜드 강점 중 하나이며 새 엔진 역시 내구성 향상에 초점을 맞췄다. 2026년형에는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버전이 아직 없지만 향후 전동화 모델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다. 안전성은 이번에도 GV80의 핵심 강점이다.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시스템은 최신 센서와 알고리즘으로 업그레이드되었다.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은 기본이며 자전거 보행자 인식 기능이 개선되었다. Highway Driving Assist 3는 실시간 내비게이션 데이터와 3D map을 활용해 더욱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반자율 주행을 지원한다. 운전자 얼굴을 인식해 졸음이나 주의 이탈을 감지하는 Attention Response 시스템도 새롭게 추가됐다. 차체는 고강도 강판과 알루미늄 비율을 높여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다. 10개의 에어백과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더해져 안전성 측면에서 완벽에 가깝다.